황태자, 아, 황제불패 이, 어, 김선상 전문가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헷갈리세요?
개국, 개국 초반이 생각나요. 두 분 나오실 때 정말 <laughs> 정신 못 차렸었는데.
아, 예.
<laughs> 네, 어, 포트 이야기 좀 해보도록 할게요. 대구백화점과 신세계 인터내셔널 삼천리 갖고 있는데 대구백화점 이제 포트에서 아웃됐는데 수익이 좋거든요.
조금 더 나다가 이제 조금 조, 조정을 받는 바람에 예, 내려왔죠.
음, 조금, 예.
근데 이제 뭐 거래량이 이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근데 추세는 아직 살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예, 최근에 이제 지분 경쟁, 그 이대 주주하고 경영권 분쟁 소식이 나오면서 어, 시월 달에 한번 급등이 나왔습니다. 어, 그 이후에 이제 거래량이 터졌었는데 시월 달에 이제 거래량이 보니까 이제 칠십이만 주 정도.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거래량의 채 십만 주가 안 돼요, 지금. 그 대구백화점 같은 경우는 어, 여기에서 거래량을 터트리고 나서 물량을 좀 잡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거래 매집이 좀 들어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경영권 분쟁이라든지 지분 그 부분에서 이슈가 아직 남아 있어서 한 번은 더 띄울 수 있는데, 뭐 최근에 장세가 아무래도 좀 거래소 쪽은 또 대형주 장세다 보니까, 어, 대형주들 외에는 또 특별하게 그렇게 큰 시세를 내지 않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아주 천천히 그렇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좀 중기적으로 조금 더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음. 네, 추세가 살아있고 또 저점을 높여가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 포트에선 제외됐을지라도 관심 있는 분들은 계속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다면 신세계 인터내셔널과 삼천리는 각각 어떤 전략 필요할까요?
어, 이것도 뭐 마찬가지로 그렇게 저, 어, 사실 이제 거래량이 적은 것들은 유통주수가 좀 적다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최근에 보면 이제 유통주들이 연말을 맞아서 또 소비 시즌이잖아요. 뭐 연중 최대 소비 시즌을 맞아서 어, 특히나 뭐 실적이라든지 모멘텀이 좀 작용할 수 있는 부분, 어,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더 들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clears throat> 어, 십일월 이십팔일 날 신세계 인터는 고점을 좀 기록하고 나서 횡보하는, 어, 그런 그 차트 흐름을 좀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구만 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조금 더 들고 가시고, 만약에 이제 구만 원을 이탈한다면 단기 시세는 일단 여기서 끝났다 이렇게 시, 시, 시그널을 보이는 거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서 투자를 하시고요. 어, 이제 삼천리 같은 경우도, 어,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거래량이 그렇게 많이 수반되지 않습니다. 지금 횡보하고 있는 추세인데, 어, 조금 더 보유하셔도 됩니다. 이거는 이제 그렇게 데미지는 나진 않을 것 같아요. 어, 올해 뭐 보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정적인 그 수익성도 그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내년까지 좀 장기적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설명드릴 부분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전문 분야이기 때문에 아미코젠 어떤 포인트들 가져갈 수 있을까요?
예, 시간이 좀 모자랄 것 같아요. 앞에 설명하다 보니까, 어, 특수 효소, 효소를 만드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예.
어, 아미코젠 같은 경우는 이제 등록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근데 조금 생소하실 겁니다.
어, 특수효소에 관련해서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무슨 기술이냐면, 어, 유전자를, 어, 진화하는 기술이에요.
음.
그러니까 유전자 변이 기술도 있는데 유전자를 좀 변형시켜서 만드는 것들은 사실 그 굉장히 어려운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제 극소수만 가지고 있대요. 전 세계적으로 기술이 극소수만 가지고 있는데, 어, 특히 이제 아미코젠이 식품이나 기능성 식품 쪽에, 어, 바이오 촉매라든지, 어, 유전자 저, 진화 기술을 이용해서, 어, 특수 효소를 만들고 그걸 가지고 건강식품, 아, 아시다시피 이제 글루코사민이라고 많이 들어보실 거예요.
어. 음.
그 다음에 이제 뭐 콜라겐이라든지 키토산이라든지 그런 쪽에 이제 기능성 식품에 이제 넣는 거예요.
어.
근데 이제 첨가제로 들어가지만 이게 그 그냥 일반적인 그 그냥 뭐 첨가제가 아니라 이 기술, 유전자 진화 기술을 가지고 만든 기술이기 때문에 국내 및 세계적으로도 없어요. 원천 기술이 없습니다. 그리고 중국 쪽에, 어, 지금 항생제, 그, 어, 세팍의 그 페니실린 항생제가, 어, 가장 전 세계적으로 큰 시장이 중국입니다. 거기서, 어, 중국에서 거의 독점적인, 과점적인 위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매출 추이를 보니까 연평균 지금 삼 년 내 연평균 매출이 오십 퍼센트 이상씩 매년 증가세를 좀 보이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고성장이 아니라 급성장이죠.
예.
예, 급성장. 그러니까 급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미코젠의 그 공모가가 이만 오천 원이에요. 들어오자마자 딱 지금 백 퍼센트 이상이잖아요.
그러니까요. 두 배가 넘었어요.
근데 왜냐면 매출 성장도 지금 매년 오십 퍼센트면 프리미엄을 받는 거죠.
음.
사실 그냥 만약에 지금 현재 매출이나 영업이익 가지고 주가를 평가한다면 사실 저평가는 아니거든요.
어.
근데 고성장이 아니라 아주 급성장을 해버리기 때문에 이, 삼 년 안에도 지금 그 중국 내 그 점유율 자체가 한 팔십 퍼센트를 장악하고 있습니다. 아미코젠이.
음.
그렇다면은 이거는 프리미엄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받아도 비싸지 않다는 얘기예요. 지금 현재로서는. 근데 이제 그 성장세가 많이 멈춘다면 굉장히 버블이라는 얘기가 나오겠죠.
그렇죠. 예, 예.
근데 지금 버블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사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런 걸.
그렇다면 좀 오버슈팅도 나올 가능성도 있겠네요.
예, 예, 어, 시월달 고점이 육만 육천 원은 아마 분명히 넘어갈 거고요.
예. 음.
음, 좀 중장기적으로 본다면은 사실 이제 장이 좋다면 이런 종목들이 황제주가 되면 한 십만 원은 가야 되는데, 어, 지금은 장 자체 가지고는 십만 원 가기는 좀 어렵고, 그래서 목표가를 전고점 넘기는, 어, 그 정도 목표가를 좀 잡아봤습니다.
음. 네, 그럼 육만 팔천 원 선, 전고점이 육만 육천 원대, 어, 언저리였습니다.
예.
그 부분에서 좀 돌파를 해서 추가적으로 조금은 더 상승하지 않을까라는 의견 주셨고요. 손절가 육만 원 선 제시를 해주셨습니다. 앞으로 좋은 흐름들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문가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지난주가, 지난주에 코스피가 주간 기준으로 이 점 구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이번 주는 어떨까요? 역시나 이번 주에도 변수가 많습니다. 아, 일단 미국의 연준 인사의 연설이 있고요. 또 십일월에 소, 소매 판매 발표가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에서는 금통위와 함께 목요일에는 쿼드러플 위칭데이도 있겠죠. 또 중국에서는 십일월 경제지표가 발표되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변수가 있는 만큼 앞에서 장전에서 이야기했듯이 조금은 지켜보고 관망을 해야 되는 심리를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오, 이번 주도 팍스티비와 함께 성공 투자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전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